안녕하세요. 십이월 육일 오늘의 증시를 알려줄 신주부입니다. 오늘의 코스피는 전일 대비 일 점 일 포인트 상승 이천사백구십오 점 삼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개인이 구백사십삼억 원 매도, 외국인은 천사백오십오억 매도, 기관은 이천사백이억 매수합니다. 코스닥은 전일 대비 육 점 일육 포인트 하락한 팔백십삼 점 삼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개인이 삼백십칠억 원 매도, 외국인 백구십억 매수, 기관은 이백삼십구억 매수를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인기 검색 상위 종목입니다. 금일 상장한 케이엔에스는 공모주 최초로 삼백 퍼센트 달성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트위치 한국 철수로 인해 아프리카티비가 상한가에 도착하였고 블랙핑크 전원 재계약 소식에 와이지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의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한 천삼백십삼 원입니다. 이상 오늘의 증시였습니다.